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가장 힘들었던 기억이 시험 볼 때죠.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중간고사, 기말고사, 특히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는 참 시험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웠던 유형의 시험이 open book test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볼 때 책을 보는 것이 허용되는 시험입니다. 근데 그 시험이 어려운 이유는요, 아무리 책을 보아도 실력이 없으면 답을 쓸 수 없다는 거기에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쉽지 않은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답을 보면서도 쉽게 문제를 풀 수 없는 open book test, 가장 어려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읽은 말씀, 예수님이 받으셨던 시험이에요. 그런데 시험의 유형을 보면 이것이 open book test가 아닐까. 근데 이건 더 나가는 것 같아요. 이 open book test는 원래 문제를 주고 그리고 그 책을 보면서 그 답을 할 수 있게 하는 시험인데, 그런데 오늘 예수님 경우를 보면요, 시험의 문제도 그리고 답도 알려주세요. 이만큼 이 문제가 어렵다는 반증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경은 예수님의 이 시험 장면, 예수님이 받으셨던 이 세 가지 시험의 문제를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이런 시험을 받을 거야. 그런데 그 시험이 올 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시험을 잘 이겨내라는 예수님의 격려처럼 저에게 들렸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 본문의 배경을 한번 보세요. 오늘이 몇 장이죠? 4장이에요. 4장 전장은 몇 장일까요? 그렇죠. 예. 3장을 보시면, 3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세요. 세례 받을 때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죠. 그리고 난 후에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장면이 흔치 않아요. 성부, 성자, 성령이 한 자리에 모여요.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이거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이후부터 공생애를 시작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짜 목적, 그 일을 시작하시는데 그 시작을 알리는 빵빠레와 같은 순간이에요.
자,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1절부터 2절 상반절까지를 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성령 충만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성령께서 예수님을 이끌어갔다. 근데 마가복음은 더 강한 표현을 써요. 마가복음 1장 12절 보시면요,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낸지라 이렇게 나와요. 더 강하게 예수님을 몰아냈어요. 그게 어디예요? 광야예요. 왜 광야로 몰아내셨을까요? 시험을 받게 하시려고. 사탄의 시험을 받게 하시려고. 이게 여러분 우리의 기대와는 조금 잘 맞지 않아요. 보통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 그러면 어떤 기대가 있죠? 형통할 것이다. 내 성령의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순종하고 나아가면 감히 그 앞에는 그 어떤 장애물도 없을 것이다. 탄탄대로가 이루어질 것이, 놓여질 것이다. 뭐 이런 기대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령께서 예수님을 강하게 이끌어서 광야로 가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시험받게 하시려고. 시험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거기에 시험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정확하게도 말씀드리면 시험이 있을 수밖에는 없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사탄이 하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거고 그 길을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사탄이 하는 일은 그 길을 방해하는 거라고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 뜻대로 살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한다고요? 사탄의 시험이 두려워서 사탄의 시험이 없기를 바라세요? 그러면 간단해요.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돼요. 그냥 여러분 마음대로 사세요, 지금처럼. 그러면 절대로 사탄이 여러분들을 시험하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같은 편이거든요. 사탄과 같은 길을 가는데 사탄이 왜 막고 시험을 하겠어요? 그러면 사탄의 시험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탄의 시험은 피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피할 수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결정해야 돼요. 어떻게 살 건가? 사탄의 시험을 이기며 살 건가? 아니면 하나님의 진노 속에 살 것인가? 어느 쪽이 무서우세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나는 그냥 하나님의 진노를 택할래요. 그런 분은 오늘 말씀 안 들으셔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나에게 오는 사탄의 시험을 이기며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오늘 우리가 지금 들으려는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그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답이 들어있어서 그래요. 자, 첫 번째 시험이에요. 2절 하반절부터 3절까지 말씀이에요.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유명한 시험이에요. 거기 있는 돌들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하라. 왜 이런 시험을 지금 할까요? 중요한 것은 마귀의 의도죠. 이 마귀의 시험을 보면 첫 마디가 뭐냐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탄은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존재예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마가복음 1장 24절에 보면요, 사탄이 예수님께 이렇게 소리쳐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지금 사탄이 예수님을 향하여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요? 사탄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어떻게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 땅에 사탄을 멸하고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지금 사탄은 뭐라고 얘기해요? 뭐 그렇게 어렵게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가 살아나고 뭐 이런 복잡한 일을 하느냐? 그러지 말고 쉽게 가라, 쉽게 가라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결국 이 시험은 뭘까요? 야, 지금 여기 광야에 널려 있는 게 떡이다. 이 떡을 돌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준다면 그럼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금방 인정하지 않겠느냐? 이런 유혹이에요. 이것이 첫 번째 의미예요. 근데 예수님은 사탄의 요구를 거부하세요. 그러면서 신명기 8장 3절, 그 3절을 3절 9절 중에 한 부분을 인용하세요. 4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을 보면요, 이 신명기 말씀 전체를 다 인용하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인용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중국 그 고서 중에 대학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나와요. 만물에는 근본적인 것과 지엽적인 것이 있나니 곧 먼저 할 것과 나중할 것이라. 사람이 먼저 할 것과 나중할 것을 바로 알면 도에 가까우니라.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는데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의 순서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 근본적인 것은 먼저 해야 되고 지엽적인 것은 나중에 해야 돼요. 근데 근본적인 일을 먼저 하면 지엽적인 일들은 자동적으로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에 이 순서를 무시하고 지엽적인 일을 먼저 하면 근본은 절대로 지엽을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엇이 중요한 것이, 무엇이 근본적인 것인지, 무엇이 지엽적인 것인지를 예수님 분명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고수하셨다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관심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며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그런데 그러한 그리스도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왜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그러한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순서 때문에 그래요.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중요한 줄 알아요. 그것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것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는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에 살까, 이것이 우리의 우선적인 관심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데는 실패한다 그거예요. 여러분, 절대로요, 하나님의 나라와 먹고 마시고 사는 것은 함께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지 먼저 우리가 먼저 중요한 근본적인 것을 선택해야 된다. 사탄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서시는 예수님께 그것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않겠느냐 이래요. 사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그때 무식하게 앞에 나서 막지 않아요. 그거 하지 말라고 유혹하지도 않아요. 정면으로 막으면 오히려 더 열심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지. 중요한 일이야. 그거 꼭 해야 돼. 그런데 다만 먼저 먹을 것은 먹고 입을 것은 입은 후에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사탄의 고차원적인 시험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속지 마세요. 여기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분명히 하나님 말씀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먼저 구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주신다고 약속하신 적이 없다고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흔들려요. 사탄이 이것 가지고 우리를 유혹해요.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빵 때문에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중요한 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순서, 오늘 사탄이 이 순서를 뒤바꿔 놓았다고요. 뒤바꿔 놓은 이 사탄의 가치관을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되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러므로 사탄의 시험에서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시험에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합니다. 5절부터 7절 보세요. 5절 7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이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나에게 절하면 너의 것이 되리라. 사탄이 지금 지극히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요. 천하 만국의 영광을 다 보여줘요. 이거 다 주겠다는 거예요, 너에게. 네가 이것 때문에 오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 전제가 있어요. 네가 만일 나에게 절하면, 네가 나에게 굴복하면, 이것이 마귀의 의도예요. 네가 나에게 엎드리면. 사단은 그를 숭배하는 자, 사탄을 숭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8절 보시면요, 예수님이 이러한 사탄의 시험에 대해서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답을 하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분만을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나님만. 여러분, 우상숭배가 뭘까요? 우상숭배는요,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섬긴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것들을 섬겨요. 그러니까 우상이 뭘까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시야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 그것이 우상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을 보이지 않게 하는 것들, 우리의 눈을 가리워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그것이 우상이에요. 근데 그 우상은 뭐죠? 우상은 피조물이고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만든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것을 보면서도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사탄은 지금도요, 우리에게 이 땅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향해 가는 우리의 눈을 막아요.
여러분, 그것이 대단해 보일지 모르지만, 천하 만국의 영광이 대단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에 불과하다고요. 이 모든 천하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사탄이 자기가 주인이라는 주인이라는 말에, 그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사탄은 어떻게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의해서 눈을 떼게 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영광에 우리의 눈을, 우리의 관심을 두도록 우리를 유인하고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 우상숭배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천하 만물의 영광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기에 하나님만 좀 바라봐라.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근데 사탄이 이것을 사실 흔들려고 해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아 넘어갔는지 몰라요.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도 알지 못하는 채 그냥 빵 한 조각에 돈 몇 푼에 사탄이 보여주는 세상의 영광에 그것에 우리의 관심을 빼앗겨 버리면서 정작 그것을 만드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느 순간 우리 삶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보이는 것들, 그것들을 우리가 거기에 우리의 관심을 더 두고 있는 것이 아닐까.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사탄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있는 거라고요. 아니라고요. 물론 우리가 사탄에게 경배하라 그러면 절대로 경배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이것에 한번 엎드려 보아라 그러면 여러분 다 엎드리지 않을까요? 이 우상숭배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생활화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는 거예요. 오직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알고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예배, 이 예배가 우리의 삶이 된다면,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 하나님만 예배함으로 우리도 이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의 시험에서 실패했어요. 이제 마지막, 이 마지막 시험은요, 어디서 되는 줄 아세요? 성전이에요. 9절부터 11절 보시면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긴장됐어요. 왜냐하면요, 사탄이 성전에 그것도 당당하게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소로 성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사탄은 오늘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도 우리를 시험할 수 있다는 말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는 근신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탄에 대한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교회에서 예배하는 우리들 가운데 여전히 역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서 뭐라고 얘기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성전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 높은, 가장 높은 건물인데 거기서 뛰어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요. 그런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너를 그냥 죽게 놔두겠느냐? 천사들이 와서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을 보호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 장면을 생각해봐라. 떨어져 죽지 않고 천사들이 와서 딱 예수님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러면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논리예요. 그럴듯하게 들리죠. 그런데 만약 정말 사탄의 말대로 되면 예수님은 일약 스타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사탄의 숨은 의도가 있죠. 사탄은 알고 있는 거예요. 사탄도 예수님이 영광 받는 게 좋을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사탄이 정말 싫어하는 게 있어요. 그 사탄이 죽어도 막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막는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예수님의 관심을 틀어서 십자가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지금 시험하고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있는 힘을 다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막고 있어요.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사탄의 시험에 걸려든 것은 아닐까? 사탄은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그렇게 방해하고 싫어했던 그 사탄은 오늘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 지는 것을 싫어해요. 정말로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쓸데없는 헛된 영광의 자리를 만들어 놓고 우리로 하여금 눈을 어둡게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오늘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속아 넘어간 것 아닐까요? 언제부터인지 교회의 관심이 헛된 영화에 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더 큰 교회를 짓고 그리고 더 많은 물질들이 보이고 이것이 마치 교회의 성공인 것처럼 사탄이 교회에 관심을 옮겨 놓았다고요. 십자가에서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교회가 정말 해야 될 일은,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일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교회가 이 땅에 죄를 걸머지고 이 세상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는. 그런데 오늘 사탄이 혹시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한 것은 아닐까? 이에 대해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12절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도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 말씀의 배경은요, 출애굽기 17장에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벗어나 르비딤에 이르렀는데 마실 물이 없어요. 일찍이 마라의 쓴물, 마라에 도착했을 때 마라에는 물이 있었지만 물이 썼잖아요. 그 물을 변화시켜 주셔서 물을 마실 수 있었는데 이제 르비딤에는 그 쓴물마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불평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것을 시험한다고 해요. 출애굽기 17장 7절 하반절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 이후에 지금까지 자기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잖아요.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고요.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경험했고요. 바로 전 신광야에서는 만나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생하게 경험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그들 눈앞에 작은 고난이 찾아오니까 그들이 불평해요. 불평하는데 내용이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이것을 성경은요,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시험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시험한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허락해 주셔야만 나는 당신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마음이 있지 않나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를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지금 성공해요, 뭔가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라고 쉽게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만일에 실패하면 하나님이 왜 나와 함께하지 않는가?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나요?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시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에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가요? 우리가 건강할 때만 함께 하시는 그분이신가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실패했을 때, 우리가 아파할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를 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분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까요? 그냥 눈앞에 펼쳐지는 우리의 상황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러게 오늘 우리는 믿음의 눈이 필요해요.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오늘 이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 그 하나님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세 가지 시험을 우리들이 같이 봤는데요, 이 세 가지 시험 가운데 공통적인 게 하나 있죠. 공통적인 거. 그것은 사탄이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실 때 그 대답에 일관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 강조 구절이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기록되었을 때라는 거예요. 4절에 나오고요, 8절에 나오고요, 12절에 나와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이 시험은 뭘까요? 사탄의 소리에 따라가느냐, 사탄의 소리를 따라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여기에요. 순종이 뭘까요? 순종은 작은 자기의 뜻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그 지경이에요. 그러니까 순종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바꿔 얘기하면 내 안에서도, 내 가정에서도, 내 직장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순종 아니에요? 십자가를 보세요. 십자가가 순종의 극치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땅에 이룩된 구원의 길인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좌우명이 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수 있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 주위에 아무리 사탄이 우리를 이 세상의 논리로 우리를 꿰고 우리를 현혹시키고 그리고 우리를 시험한다 하더라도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힘있게 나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탄의 소리가 아니라 힘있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시 한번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